안녕하세요. 나대표티비의 나대표입니다. 자, 학사경고 사업과 활동 이십팔 강 테마와 비전 선정입니다. 아, 이제 어, 앞에 제가 테마와 비전에 대해서 이제 개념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는데, 우리가 보통 뭔가 기획을 하고 개발, 뭐 발전 계획을 수립할 때 테마와 비전에 대해서 선정을 하죠. 근데 이제 가장 어려운 게 뭐냐면, 아, 이거 뭔 좋은 건지를 알겠는데, 뭔지를 알겠는데 딱 떨어져서 뭐라고 표현할 길이 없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네, 그게 바로 가장 이제 어려운 부분인데, 그 테마와 비전을 선정하는 데 있어서 어, 주로 많이 영향을 미치는 요소들 크게 네 가지를 오늘 좀 설명을 해드릴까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테마든 비전이든 거기에 적절한 단어든 표현이든 이런 걸 찾을 때 요 부분들을 한번 감안해서 어, 떠올려보자, 연상해보자 이겁니다. 그래서 네 가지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 첫 번째 하나는 뭐냐면 우리가 앞에서 그렇게 계속했던 자원들, 예, 직접 영향을 미치고 있거나 보유하고 있거나 다양한 자원들 중에서 대표 자원, 대표성을 가진 대표 자원이 어, 여-, 테마와 비전에 영향을 미치는데 영향, 아, 주된 요인이 되고요. 두 번째는 뭐냐면, 아, 지역의 인지도입니다. 그러니까 주변에 많이 유명한 명소라든지 유명한 명칭이라든지 뭐 이런 게 있다고 한다면, 이제 그것들도 여러 가지 아주, 아, 아, 우리가 결정을 지을 때 주된 요인이 되죠. 그러니까 뭐 어디 유명한 데 간다 그러면은 그 유명한 명소나 그 제목이나 상호나 이름을 따가지고 그대로 갖다 붙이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래서 요렇게 지역의 인지도도 중요하고요. 세 번째는 어, 주민이든 농장주든 그분들이 가지고 있는 가치라든지 철학 이런 거 있었잖아요. 이제 그 부분도 또 중요합니다. 현재는 어떤 역할과 어떤 가치를 가진 곳이고, 미래 가서는 미-, 비전에 있어서는 이런 역할과 이런 가치를 가진 곳이 됐으면 좋겠어. 뭐 이 그런, 어, 가치와 철학과 이런 것들을 바탕으로 해서 또 연상되는 단어들도 영향을 미칩니다. 세 번째가 가치 철학이고요. 네 번째는 뭐냐 하면, 아, 우리가 자원을 찾을 때 지역의 역사 공부를 하자고 했어요. 그러니까 정체성 같은 건데요. 이제 과거에 어떤 곳인지 유래라든지 설화 같은 걸 가지고 우리의 차별화되고 특별, 특별하고 우리만 가지고 있는, 어, 이런 요소들이나 요인들을 도출할 수 있었잖아요. 그래서 지역에 가지고 있는 설화, 유래 같은 것들을 공부를 해서 지역의 정체성, 과거부터 여기가 어떤 곳이었다, 이런 특징을 가진 곳이었다. 그리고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대로 이런, 아, 정체성이라든지 유래, 설화 같은 것들은 고유명사가 많고, 또 우리가 우리만 가지고 있는, 또 다 남들이 흉내낼 수 없는 뭐 그런 부분들이 또 요소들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테마든 비전이든 이런 것들을 선정할 때, 아, 활용하기가 아주 용이한 영역이에요.
자, 정리합니다. 네 가지였습니다. 네 가지. 첫 번째는 대표 자원, 그렇죠? 두 번째는 그 지금 위치하고 있는 지역의 인지도, 뭐가 유명한지 인지도. 그다음에 세 번째는 철학 가치, 예, 우리가 갖고 있는 공, 공감하고 있고 공유하고 싶은, 또 내세우고 싶은, 미래 지향적으로 가고 싶거나 아니면 현재 모습이던 그런 지역의 가치, 철학이 세 번째고요. 네 번째는 예, 지역에 가지고 있는 독특함, 예, 차별화됨, 그래서 정체성이라고 말하지만 지역의 유래, 설화, 이런 부분들 크게 네 가지 영역으로 고민을 한 다음에 적절한 표현, 아예 마땅한 말이 없네 라고 하는 그 표현들을 이 네 가지 영역을 한번 빗대어서 도출하고 찾아보면 어, 훨씬 선정하기가 좋다. 그래서 오늘은 테마와 비전을 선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감사합니다.